아, 반갑습니다. 아니, 고민이 있어. 배고프면 게임이 집중이 안 돼. 근데 밥을 먹으면 초반에 식곤증이 와. 이거 어떡하냐. 적당히 먹어도 식곤증이 와. 초반에는 캠 좀 끄다가 끄고 하겠습니다. 식곤증 때문에. 네, 참고 오키나와 방송 중? 오키나와 맞다고 싶다. 아! 오케이. 오늘 컨디션 최악. 기사님 구해야겠다. 나 왜 점수가 높지? 나 왜 연승 중이야? 캠? 잠 좀 깨면 킬게. 나 식곤증 왔어. 미안해. 이따 캠. 오키나와 안 만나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 새끼한테 점수 좀 그만 빨리고 싶습니다. 야, 나 10페이지야? 진짜 어이가 없네. 같이 했는데 점수가 올라가네? 어? 진짜 랭크 데모는 내가 볼 때는 진짜 프림이랑 제야 오키나와 만나면 진짜 악마 같은 새끼다. 그냥 꼴도 보기 싫어. 오키나와는 뭔가 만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못 이기겠어 그냥. 그 제 앞에서 그 정말 죄송하지만 그 레이나 얘기를 좀 자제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 레이나를 정말 싫어해가지고 레이나 면상만 볼 때마다 그냥 그 판 그냥 빠르게 끝내고 싶어. 그냥 잘하는 새끼들을 본 적이 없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또 레이나 피케라. 아, 용을 줄여야 되는데 이게 레이나 나오겠다.
Enemy Jett 오키나와?
아, 오키나와야 또? 아, 진짜 씨.
저리 비켜!
잡아줘, 잡아줘.
아, 지랄하지 마. 와, 진짜. 와, 뭔
저리 비켜!
매니.
개색. 드디어.
<laughs> 레이나, 레이나.
Two middle push. Sova and Viper.
I have Vandal. Jett use ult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저렇게 진짜 씨.
One more middle.
와우. 바이바이 안티 나이스 바이바이. 고멘나사이 고멘나사이. 아, 진짜 첫 판부터 오키나와라니 진짜. 오키나와도 프리미는 잘한다고 했다고? 아주 그 랭크 데몬끼리 서로 그냥 그냥 칭찬들을 하네 그냥. 얼탱이 없네. 그래, 서로 그 계속 1, 2등 유지하니까 당연히 지들끼리 칭찬을 하겠지.
그래 우리 같은 빈민가 그 밑에서 길고 있는데 니네 같은 새끼들 존나 많이. 아이고 진짜 아이고. 데드 1패급이라고요? <laughs> 저기요, 왜 띄어쓰기를 좀 잘못한 것 같지? 왜? 데드 1페이지급이지 해야 되는데 왜 갑자기 1패급이지 이렇게 말을 하시지? 예? 안됐다. 들어와. 오키나와 한 번 더 붙자. 지금 달라. 내 점수를 주는 한이 있어도 무릎은 꿇질 않겠다. 오키나와. 너? 저거 사이퍼 밀어줘 나한테 개 탈려서. 만약 또 내가 진다. 난 계속 도전하고 계속 도전하고 이길 때까지 계속 도전을 할 거야. 그러다가 만약에 내가 불면을 가게 된 날이 있으면 그때는 배틀그라운드로 도망가도록 할게. 씨발 못 이기겠어 씨발. 안되겠다. 모든 친구들 다 종합해. 텍스처의 셰리프, 현민의 밴달, 텍스처의 팬텀, 그리고 갓데드의 오버레이 단건 핑크색. 핑크핑크. 아 왜? 아 이쁘잖아. 이쁘잖아 이쁘잖아. 먼치킨의 프라임 가디언, 그리고 버즈의 버들 버들 두들 없네요. 죄송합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 아 오키나 잡혔다고? 아 까비. 아 죽이러 갔어 했는데. 아 아쉽네. 아 까비. 아 오키나 이길라 했는데. 아 아쉽다. 아쉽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센트 못 참겠다 제트. 야 어센트인데 왜 로터스 돼 있냐? 뭐야 이거? 어? 어 뭐야 이거? 내가 잘못 봤나? 내가 지금 병 들었나? 뭐야? 야 조합이 어센트 조합이잖아. Hey 로터스 and 어센트 this man what?
로터스, 로터스.
버그? What the fuck?
What do you want to initiator?
I think paid. 야.
I spade? Okay. But my paid is bad. Sorry.
그럼 왜 물어봤어? <laughs> 야 이거 너무 심한 버그 아니야? 사람들이 맵 보고 칼pick을 하는데. 야 이거 좀 심한 버그인데? <clears throat> 와. 아 맵버그부터 오키나와부터 해가지고 아 이게 참 시작이 안 좋네.
어디 숨었어?
그 죽을 뻔했다 야.
Nice.
아 그니까 나 로터스였으면 나 페이드 했지. 근데 이거 이렇게 됐네?
아이소 going water, 아이소 going water. One right side, ISO. Is clear.
큐. 그 레이나야 그 사이트 니 포지 거기 서가지고 내가 뺐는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잘했다 야.
아군이 한 명.
오? 뭐?
What the fuck?
오 nice. Luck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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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ucky.
켜고잉 drop, 켜고잉 drop.
Behind.
One open door, one open door.
왜 대시가 안 써지냐? Nice. 레나, can you flash here? I'm try ulti. I think 오멘, UTP here and paranoia, I think easy. Nothing, nothing.
Nice. A to B.
공포를 맞이해라.
Phoenix one.
1 HP, 1 HP, 1 HP, 레이즈. 2 heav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네.
A.
발로 좀 하다가.
One, one, one.
엎어, 엎어. Nice.
I think we can fight A. 내가 볼 때 못 싸운다 얘들아. 우리 조합상. 아, 이거 어센트 억까 때문에 조합 개꼬였어 우리.
I'm gonna 아.
님들 발로란트 토론토 젠지 경기 몇 시에요? 몰라요 저희는. 혹시 본인이 인터넷 타이핑으로 좀 찾아주실 수 있을까요? 예? 켈시?
C. 시민 시민.
Nice. 죄송할 것까지는 없는데 자제 부탁드려요. 아니라면 뭐라도 좀 주시면서 물어본던가. 그러면 얘기해 줄 텐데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 공짜 너무 좋아하면 안 된다. 어? 어? 어, 미안해라.
3.
Can you go back? Can you go back?
아, can. 클로버 1 HP. 마이땅. Nice. 클로버 1 HP 마이너스 150.
저.
Enemy have smoke. Nice. 어, nice. 아야, 내가 웬만한 이 프로들이 썼던 팬텀 새끼들을 다 써보려고 하거든? 야, 근데 나서는 정이 1도 안 가. 개 안 맞아 진짜. 저거 바이럴이야 얘들아, 믿지마. 야, 저건 안 맞아. 저건 진짜 안 맞아. 안 됐다, 필살기 써야겠다. 이런 빨.
Coming A.
다가.
레이즈 1 HP, 레이즈 1 HP. 1 HP 레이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오멘.
페이드 39. 페이드 40.
매매매.
아.
미안해라. 연막샷 시원해. 제제이! 아, 제제이! 제제이! 야! 뭐가 억울해? 그냥 있을만한 거 한 발 쏘고 떨어질려 했는데 왜? 감이, 이게 감이야. 프로게이머의 감. FPS 재능의 감. MVP.